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간절함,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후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키가 너무 작아 군중 사이로 지나가시는 예수님의 눈에 보이기엔 불리하다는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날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체면을 무릅쓰고 예수님이 지나가실 길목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의 간절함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집에 묵으면서 그에게 구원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일에는 방법이 보이고 하기 싫은 일에는 핑계가 보이는 법입니다. 간절함을 가지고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삭개오처럼 간절함과 열정을 갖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주님을 향한 간절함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